오늘 밤에 본 한강도 들었는데요, 신비랑.
맞아.
근데 밤에 본 한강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진짜 되게 새롭더라고요. 그때 발음이 밤에 본 한 약간 이렇게 부르더라고.
대박 또박또박.
한강이 완전 발음을 또박또박하게.
근데 우리 그때 뭐지? 이번 거 녹음 받아주신 작곡가님께서 최근 작업한 아이돌 중에 우리가 발음 제일 좋다 그랬어.
응. 발음 제일 <laughs> 맞아.
우리는 왜 이렇게 발음이 또박또박할까? 난 우리 노래가 좀 놀라운 토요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
맞아. 아, 근데 요새는 조금 발음 뭉개서 부르는 거 일부러 많이 했잖아.
약간 Love Spell은 조금 안 들리지 않나?
맞아. 맞아, 맞아.
그쵸?
근데 약간 노래 부를 때 발음을 저희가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썼나 봐요. 아무튼 그 밤에 본 한강 듣고 진짜 또박또박하게 부르길래 되게 신기했어요.
이게 맞겠지?
낯설었습니다.